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영성입니다. 오늘은 게임이 찍었는데 리틀 빅 히어로즈입니다. 일단 경기장을 좀 하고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에서 누르고 여기에서 0부터에서 하는데 예. 뒤에서 뭐죠? 뭘까요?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 있는 거네요. 그냥 있는 건지 그것도 몰라서. 영자 이것도 뽑을 수 있죠. 이거네요. 한번 뽑아 볼까? 뭐가 나올까? 와, 비머냐? 비머. 뭔데 비머 없는데. 아, 비머. 짜증나, 비머야. 나 비머 못 쓰는데. 무기가 무기, 무기. 캐셔, 무기, 무기. 무기가 다음에 또 더 있어? 아, 무지개 더 필요하네. 전투가 있다 중에 이거로 해야겠네요. 이거 고생님 이게 도망치 자, 쌍아리 이거 종류도 좋네. 종류를 이제 하겠습니다. 뭐가 퀘스트 들어가서 와, 2분 3, 2분 3분이나 했습니다. 2분 몇 분, 몇 초인데 빨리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가 이거라가 이거라가 이거라 이거 이건 저가 써보고 이건 저가 써보고 이게 좀 개꿀인 것 같아요, 저한테. <laughs> 저 예전에 이거 하다 그냥 늦게 와서 저렇게 했는데 연발로 그냥 죽였는데 현실은 좋았어요. 시간축 때문에.
늑대가 뭐지 하면서 계속 안 쓰고 있어서 늑대 공격하더라고요. 그 늑대가. 이거예요. 총 들고 있는 늑대. 엄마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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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얘 나 공격하지 말라. 엄마 늑대랑 덤벼는 늑대랑 싸우는. 너 늑대랑 싸우라고. 야 늑대야 안녕. 잘 있어. 늑대야 같이 있자. 사냥을 덤비자. 사냥을 덤벼라. 나한테 맡길게. 잘 있어. 늑대야! 잘 있어. 개꿀이죠. 저 늑대의 꿀. 이득입니다. 어디 꿀 이득 같대요. 근데 이까지 간다 가자. 안녕, 잘 있어. 늑대 다시 돌아가야 돼. 늑대 다시 돌아가서 주인이 또 있나 봐야지. 늑대야. 늑대야, 이겨라. 늑대야. 늑대, 제발 이겼다. 늑대. 이거 늑대 사기죠. 늑대 없애버려. 늑대 제발. 없애. 야. 왜 도망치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살려주세요. 야, 살리라고. 야, 살리. 늑대랑 싸우라. 너 늑대랑 싸우라고. 이 엄마, 이제 바로 죽는 거야? 아, 늑대가 죽었어요. 괜찮아, 울어도 돼. 쌍상 안 할 거야. 이거 뭐 보면서 가자. 이걸로 이렇게 간 다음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쟤 죽이러 가야 돼요. 아, 나 벌써 누구 죽였냐? 누가 죽였어? 이건 때나. 안녕? 안녕? 아깝다. 맞았나? 야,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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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 죽어. 죽어. 뭐야? 내가 죽였어, 얘? 너 죽인지도 몰랐다. 내가 죽었냐? 염마! 죽어. 덤벼. 이겨라. 이겨라. 안녕, 잘 있어! 안녕. 없애버리는 클래스. 너 나한테 공격하냐? 하면 나사. 와, 개꿀인데, 나? 개꿀이야. 야, 오지마. 야, 얘들아. 공격하지 말라고. 새끼들아. 나.
내 이기냐? 아니, 도망쳐, 도망쳐. 난 겨우 야, 너 죽었다, 이제. 너 중국인 어딨어? 중국인이냐? 너 내가 꺾으면 돼. 이 찝짝이 내자. 14,000원이다. 14,000 채워 높아야 돼. 근데 1분 50 2,000원 어떻게 받아? 아니, 겨우 제로스 맞아. 내가 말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공격해. 엄마. 야, 엄마. 잠깐만, 공격? 공격? 제발. 제발 좀, 제발 좀, 제발 좀 공격하자. 이겨라. 늑대야. 이겨라, 이겨라. 수정골린 없애. 야, 죽어라! 죽어. 야, 죽어라, 오. 야, 엄마, 야, 엄마. 없애버려. 야, 엄마, 없애. 없애! 아니, 저거 못 없애. 수정골린은 없애는 거지. 따끔하게 수정골린 쪽 따끔할 거야. 따끔하지? 그럴 거야. 엄마! 아니, 쟤 내 먹잇감 계속 뺏어가. 저 새끼도 뭐냐? 저 새끼도 죽이고 피나 없애야 돼, 피. 피해 못해, 너네들? 응, 그래, 웃티기. 멀리 웃티기. 총기야. 잘했어. 고맙습니다, 형님들. 와, 무슨 거 있어? 개인데. 와, 공짜다. 난 공짜를 먹고 일어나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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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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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난 다 나가신다! 엄마, 저 8렙 됐네, 이제. 이제 먹이면 되겠다. 딱 좋겠네. 딱 좋겠어. 넌 기다려. 기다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기다리라고 했지. 11일 잘했어. 야, 잘했어, 기영상. 아, 그런 건 아니지만. 8분 남았네요. 일단 2분, 7분 더, 아니요. 그냥 하겠습니다. 그거 길게 하거든요, 거의. 다시 한번 할게요. 지금 안 되겠어요. 얘를 잊었어. 자, 봐주세요. 여기요? 여기 제 유튜브예요. 나, 안녕, 안녕, 안녕. 내가 너보다 싸움 잘해.
내가 무기 더 세! 야마, 이거 난 이제 8렙이다. 얘도 없애볼까? 어리바리 오리바리가 누구냐? 그냥 자꾸 반비를 야, 죽어라! 먹어라! 뭐 그냥 먹어도 죽여야겠다. 그냥 먹어도. 얌냥? 한번 들어가 볼까? 그냥 먹었어. 안 들어가죠. 안 죽어! 안 죽어. 야, 나 죽여보라고, 이놈 새끼야. 응, 가, 진짜. 하지마, 그냥 안 죽여. 응. 지금 쪽으로 기도한다. 야, 내가 걔 먹잇감이야. 아, 놓치면 안 돼. 야, 후장구를. 다. 저희 먹잇감 주세요. 좀 먹잇감 분명히 주세요. 잘 죽었어요. 야, 죽어. 뭐야? 너 돌려? 와, 안 죽어, 얘. 개식이야. 아니, 괜찮아. 우러러래. 여기에 용자가 있으니까. 헉? 야, 빨리 안 먹고 자. 빨리 가. 야, 좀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방. 먹방 해야지. 먹방. 맹돌이다! 수정구비 나 딱 앞에 있다. 죽냐? 오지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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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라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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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다, 야마. 죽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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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잘 있어. 야, 먹잇감 될 뻔해서 우리 이제 죽자. 안녕하세요. 밤비야, 너한테 숨어. 진짜 위험해. 좀. 여기 이 판 위험하다니까? 처음부터 하려는데 나는 혹시 죽여볼까? 안 돼, 이제 18 거야. 아닌가? 8렙?
<gasps> 죄송합니다. 형님들 안녕. 저 먹어도 되나요? 안 돼요! 죽여버리겠어. 저 마법사 뭔데? 아, 저 마법사 뭔데? 그거 때문에 망했어, 망했어. 튀자, 튀자. 빨리 튀어, 튀어, 제발! 안 죽어지네? 제발 튀자, 튀자, 튀자. 튀어라, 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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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튀어라, 튀자, 튀자, 튀자. 튀어라, 튀자. 튀어보자고. Oh my god. 죽어. 나보다 레벨 높잖아. 그러니까 싸우자고. 이마, 너 나한테 공격했냐? 너 나한테 왜 안 공격하냐? 그래서 나 안 죽어. 아, 뭔데? 아, 씨. 이리 가자, 빨리, 빨리 가. 빨리 가라. 빨리 못 가냐? 빨리 못 가? 개똥을 시켜버린다, 너. 그러다가. 진짜. 진심으로. 시켜? 엄마. 어디 있어요? 어디냐, 얘들아, 걔네들. 그거 어디냐? 그거 수정 고블린. 비켜라, 수정 고블린 죽일 거야, 야마. 비키라. 비키라오. 비키라오. 죽으라오. 죽으라오. 꺼지라오. 죽으라오. 꺼지라오. 죽으라오. 꺼지라오. 죽으라오. 꺼지라오. 죽으라오. 꺼지라오. 죽으라오. 꺼지라. 죽어라. 제발 좀. 죽어라. 죽었다. 수정 고블린 나 내가 없애주시고 얘를 없애줍니다. 일로와. 검은. 아, 안녕하세요. 저 뚱이에요. 농담이에요. 어, 죽어. 빨리 죽어. 너 받아. 나 1kill는 겨우. 야, 애들 괴롭히지 마. 애들 괴롭히지 마. 애들 괴롭히지 말라고. 야, 마. 야, 이마. 어, 고마워, 얘들아. 내가 사이라 수 있어. 얘들아, 미쳤니? 너는 야사위다. 나 이제 끝냅니다. 이거 같은 거 좀 보여주시고요. 저 오래 민다. 안녕하세요. 참, 바이. 시청자분들, 콜, 파. 잠시만요. 이거. 좀 해. 얘들아. 바이.